은행 창구에서 박기초님은
저는 기초생활수급비를 받을 예정이고 압류방지 통장이 필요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직원이 계좌 개설 목적을 확인한 뒤 필요한 모든 서류를 꼼꼼히 챙겨주었죠. 드디어 그는 별다른 제약 없이 통장을 만들었고 매달 지급되는 기초수급비를 단 한 번도 압류 걱정 없이 안전하게 받게 되었습니다. 반면 김복지님은 처음에 이 제도를 잘 몰라 평소 쓰던 일반 통장으로 기초수급비를 받았습니다. 어느 날 채권자가 압류를 걸면서 김복지님 통장 잔고가 순식간에 영이 되었습니다. 당황한 김복지님은 바로 주민센터를 찾았고 담당자는
일반 통장은 무조건 압류 대상이 되니 복지급여를 받으시려면 반드시 압류 방지 통장으로 변경하셔야 합니다.
라고 안내했습니다. 이후 김복지님은 은행에서 새로 통장을 만들어 급여를 다시 받게 되었고 이런 위기를 더는 경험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처음부터 제대로 알았으면 그런 고생 안 해도 됐을 텐데.
라는 그의 말이 이 제도의 중요함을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